자, 다시. 자, 십팔 번 일단 원소의 개수가 같기 때문에 두 집합이 같을 첫 번째 조건은 만족했어요. 자, 근데 원소끼리 다 같아야 됩니다. 자, 그러면 어떤 상황을 만들어줘야, 이것도 정리 잘하는 거야. 자, a 플러스 이가 이일 때. 자, 얘가 얘고. 그 다음에 얘가 얘일 때. 봅시다. 자, a 플러스 이가 이가 되면 a제곱 마이너스 이는 육 마이너스 a가 돼야 됩니다. 자, 이걸 만족하는 공통인 a 값이 있으면 오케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자, 얘는 어떻게 되냐? 이때 a는 영입니다. 됐어요, 여러분들. 자, 이때 a는 영이에요. 자, 이때 a에 영을 집어넣으면 얘는 어떻게 돼? 마이너스 이, 육. 어? 말이 안 되네, 맞지? 아, 그럼 일 번 상황은 아니겠구나. 버려. 아. 자, 그럼 이 번, 두가, 두 번째 상황밖에 없겠네. 그러면 a 플러스 이가 이가 아니고 육 마이너스 a가 돼줘야겠네요. 괜찮습니까? 그 다음에 a제곱 마이너스 이가 이가 돼주면 되겠네. 자, 공통인 a 값이 존재하면 오케이입니다. 자, 얘 이, a 넘겨오세요. 이 에이. 자, 넘기면 사, a는 이 이렇게 되네. 자, 이 집어넣으니까, 어, 자, 이거 넘어올게요. a제곱이 사 이렇게 되네요. 이걸 넘길게요, 그냥. 자, 이 집어넣으니까 얘 만족하네. 맞지? 네. 자, 그러면, 어, a 값은 이다. 공통인 a 값. 네, 이 이렇게. 됐습니까, 여러분들? 네, 이런 상황들.